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을 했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윗이 이제 오늘 특이한 행동을 좀 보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러한 행동을 좀 보입니다. 그것은 이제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되는데, 이 아브넬은 사울가의 이스보셋을 왕으로 내세워서 그 이스보셋과 이제 균열이 되어져 가지고 다윗에게 전향해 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잠시 동안의 전쟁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요압이 이것을 마음에 지금 가지고 있고, 또 정치적으로는 자신의 입장을 생각해서 이제 아브넬이 전향해 오는 뜻을 표하고 그렇게 잘 다윗의 환송을 받고 잘 갔음에도 불구하고 쫓아가서 데리고 와서 다윗이 모르게 보고도 하지 않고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이 아브넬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사건에 대하여 공포하는, 그리고 그 이후에 백성들에게 아브넬을 애도하게 하는 좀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전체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맥락을 보면 다윗은 그러한 정략적인 부분보다는 문맥이나 뒤에 이어지는 전체 사무엘하의 내용을 봤을 때 다윗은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보기 전에 다윗이 한 행동을 한번 보면 지금 28절에 다윗이 듣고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물론 다윗이 나와 내 나라는, 이렇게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다, 이것을 지금 표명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 물론 단편적으로 보면 다윗이 내가 이 아브넬을 죽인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9절에 보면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요압의 집을 저주를 합니다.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은 완전히 굉장히 그 요압에 대하여 엄청나게 지금 저주하는 그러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요압은 다윗이 도피 생활을 하면서 망명 생활을 할 때에 가장 측근에서 지금 다윗을 섬겨오는 자기의 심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에 대하여 이렇게까지 심하게 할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다윗이 그 앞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죽었을 때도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원수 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울과 요나단을 위하여 조가까지 애가까지 지어서 온 백성들과 함께 공포를 하고 그리고 이게 슬퍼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똑같이 이 아브넬이 죽은 사건에 대하여도 똑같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요압을 그렇게 저주하면서 뒤에 보면 이 31절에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그리고 어느 정도로 다윗이 슬퍼하냐면 32절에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그리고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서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이렇게 미련한 죽음 같은 고 네 손이 결박되지 네가 자유로웠었는데 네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진 거. 이 불의한 자식은 지금 요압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압을 죽였기 때문에. 이렇게 애가까지 지어서 이렇게 다윗이 슬퍼합니다. 어떤 마음이 다윗에게 있는 것인가? 다윗은 지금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울고 있는 거예요. 진심으로 슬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윗은 무엇 때문에 이 앞전에서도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 그렇게 애통해하며 온 백성들과 함께 슬퍼하고 지금 아브넬이 이스보셋에게서 와서 전향해 와서 요압의 손에 죽었는데 그 일을 가지고 이렇게 애통해하는가? 다윗의 중심에는 과연 그렇게 슬퍼할 만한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이 전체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합을 원했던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정치적인 상황에서 보면 그 나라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이 하나가 되기를, 하나의 통치 가운데 이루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깊이 안에 들어가 보면 무엇이 있는가? 다윗의 이 마음속에 지금 무엇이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통치 국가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 이 마음 중심이 무엇을 향하여 있었는가? 이 삶에, 이 다윗의, 그래서 나중에 다윗 왕국이 이루어질 때에 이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는 것을 드러내 주시거든요. 그래서 솔로몬 때에 정말 샬롬의 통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델로 삼는 그러한 통치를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다윗은 그것을 마음에 그리고 항상 자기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헤브론에 올라와서 유다 사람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이 일이 진행되어질 때 그 마음속에는 계속하여 무엇을 꿈꾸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꿈꾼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으로 포로된 자가 자유를 얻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상한 자들이 치유받게 하는 이 역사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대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아브넬이 생각한 나라와는 전혀 다른 차원이 다른 나라였습니다. 요압이 생각한 그 나라와는 차원이 다른 나라인 것입니다. 그것은 이 아브넬과 요압과 이렇게 정치적인 모략과 권모술수로 살아가는 이 땅의 나라는 그것은 세상 원리가 지배하는 나라는 것이죠. 경쟁 원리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배 원리가 작용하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과 은혜의 나라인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의 진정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이 사무엘하 전체의 주제가 다윗 언약을 중심으로 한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붙들려서 그 역사 속에서 쓰임을 받았지만 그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냐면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실현되고 완전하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주고 모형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다윗이 모델로 보여주고 다윗을 통하여 계시하고 구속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이 구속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이 그것입니다. 3년 동안의 공생애를 사시면서 예수님의 족적을 살펴보면 한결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일을 3년 동안에 하시고, 요한복음에 보면 마지막 십자가 구속의 사건을 앞두시고 예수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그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요한복음 17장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 그것이 누구의 나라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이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통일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요한복음에서 기도하실 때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 사건을 쭉 보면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36절에 보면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백성들이 기뻐하고 이제 기쁨을 주는 지도자로, 기쁨을 주는 왕으로 다윗이 지금 나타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긍휼의 왕입니다. 긍휼의 목자입니다. 진정으로 그 백성들을 세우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백성들을 하나님의 평강으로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샬롬으로 통치하는 그 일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진짜구나, 이제 우리를 참으로 구원해주는 그러한 왕이, 목자가 이 앞에 사사시대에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을 그 가나안 땅의 이민족들과 섞여 살면서 고난을 당하고 통지배를 받고 그리고 사사가 나타났다가 다시 또 죄를 범하고 이렇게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진정한 통치를 바라보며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구원의 모델로 지금 다윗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진심으로 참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행동하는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렇게 아브넬의 죽음을 통하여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애도하면서, 이것은 무엇을 지금 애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셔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소망하는데 자꾸 이 땅의 사람들이 요압과 같이 그러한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데 방해물이 되어지는 사건들을 애통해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같이 나누었지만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옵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다윗이 지금 그렇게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애통해하는 그 표현이 지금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진심으로 우리의 왕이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을 지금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했다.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는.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 주님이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는 그 애통함, 그 사랑하심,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을 다윗이 지금 완전 보여주고 있는 이 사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하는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통치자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고, 그리고 종말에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제 이 땅 가운데 재림으로 임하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해 주신 그 일을 또 이루어 가시는 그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대망하며 다윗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진정으로 주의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